이재명 이제 성남시장이 된 거예요. 2010년에 처음으로 이제 선거 중에 다 떨어지다가 처음 당선이 된 거죠. 이 성남시장이 결국은 이 시절이 결국 지금의 이재명을 만드는 기초라고 봐야겠죠. 성남시에서 어쨌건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이제 승승장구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아예 좀 별난 사람이긴 해요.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으로 당선이 됐어요. 당선되자마자 모라토리엄을 선언합니다. 이 모라토리엄이 뭐냐면 파산이에요. 파산. 성남시 파산했다. 이걸 선언합니다. 왜 파산했냐? 전임 이대엽 성남시장. 이대엽 성남시장은 그러니까 다른 당이죠. 보수 쪽 성남시장이었는데 이 성남시장 이 돈을 많이 써서 우리 돈이 없다라고 파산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전임 시장 쪽에서 판교 신도시 이제 도시개발하는 과정에서 특별한 회계를 만들어서 거기서 5,200억 원을 이제 썼는데 그걸 국토부에서 정산을 해달라고 한다는 거예요. 5,200억 원을. 근데 그 정산할 돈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면서 파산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는 3년 6개월 만에 그 파산 모라토리엄 극복했다. 우리 돈 생겼습니다. 돈이 많아졌습니다 하면서 모라토리엄 극복 선언까지 하는데 또 반대 진영에서는 이거 쇼다, 정치 쇼다 이렇게 반박을 하기도 하죠. 왜냐하면 국토부에선 5,200억 원 정산을 요구한 적이 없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 쪽, 지금 국민의힘 쪽 시의원들이 물어봐요. 아니 그러면 이 5,200억 원을 국토부가 달라는 근거를 내놔봐라 라고 했더니 여기 이제 공문을 하나 공개를 하는데 여기 공문에도 돈을 내놔라, 정산해놔라는 얘기는 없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성남시 의회는 뭔가 이거 정치 쇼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건 이재명 성남시장 입장에서는 딱 되자마자 전임 성남시와 각을 세우고 또 뭔가 내가 3년 6개월 동안 성남시를 잘 이끌어서 뭔가 재정이 바닥이 났던 이 재정을 많이 채웠다, 곳간을 라는 정치적으로 상당히 이제 큰 반향을 일으키기도 하죠. 그리고는 되자마자 아이 왜 됐더니 이렇게 성남시장에 돈봉투를 들고 온 사람이 많냐? 라고 하면서 시장실에 난 투명하게 하겠다라고 CCTV를 설치를 하고요. 무상교복 정책을 시행하면서 이것도 호응을 얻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2014년에 재선에 성공을 합니다. 네, 두 번째, 이거 55.1%의 득표율로 재선에 성공합니다. 여기 이제 보면 여기 제일 처음에 써 있는 게 뭐예요? 빚 갚았습니다. 순부채 4,572억 원 청산, 모라토리엄 졸업. 그러니까 지금 말한 요 빚을 갚았다라는 거를 성과로 내세웠지요. 요때 이제 그게 캐치프레이즈가 성남은 합니다네요. 자, 첫 번째 이재명 후보의 대선 캐치프레이즈가 이재명은 합니다였잖아요. 그러면서 재선한 이후에는 3대 무상복지 사업을 추진합니다. 성남에서 만 3년 이상 거주한 24살 분기별로 50만 원을 배당을 해주고, 그 다음에 성남에서 애 낳은 성남 시민에게는 산후조리를 무상으로 해주고, 또 중학교 입학하면 교복을 무상으로 지원하면서 3대 무상복지 사업으로 많은 표를 얻기 시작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 성남시 때 여러 가지 기업들을 많이 유치를 하거든요. 성남시가 이제 땅들은 많이 있는데 그 땅이 많이 묶여 있으면서 기업들이 많이 못 들어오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재명 후보가 많이 풉니다. 용도 변경을 하면서. 예, 풀어요. 그래서 풀어서 돈을 벌어요. 예, 기업들한테 돈을 받아서 그 돈으로 이런 무상복지들을 한 거예요. 근데 그 푸는 과정에서 문제됐던 게 뭐예요, 지금? 성남 FC 후원금 사건이 뭡니까? 기업들에게 그렇게 용도 푼 다음에 용도 풀어준 대가로 돈 내라. 성남 FC 축구단에 후원을 하게 했다는 거잖아요. 그때 이제 성남 FC 후원금에 엮여 있는 게 네이버, 두산 이런 기업들이거든요. 예, 차병원 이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유치하면서 후원금을 내게 한 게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거고, 대장동 위례 재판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죠? 백현동 개발 같은 것도 용도 변경해서 개발해서 돈 벌고 성남시가 그거 돈 받아갖고 이런 무상복지 사업에 돈을 쓴 겁니다. 그 과정에서 뭔가 특혜가 있었고 부정부패가 있었다는 게 검찰의 주장이고, 그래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거죠. 자, 2016년 6월에는 또 한 번 단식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 박근혜 정부가 보통 이제 중앙정부에서 지방자치단체에게 교부금 내려보내잖아요. 그 방식을 바꿔버려요. 그래서 부자, 흔히 말하는 세금이 많이 걷히는 자치단체들은 손해를 보도록, 예, 그렇게 바꿉니다. 성남시가 이제 경기도에서 그래도 부자 동네다 보니까, 물론 성남시가 이제 섞여 있죠. 분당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잘 사는 사람이 많고, 또 이제 수정 중원 쪽은 또 막상 그렇진 않은데, 어쨌건 또는 부자 동네니까 이제 교부금에서 좀 불이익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박근혜 정부의 지방재정 개편안은 시민을 위한 실험적인 정책들을 추진해온 자치단체를 손보려는 보복성이다. 자기가 뭔가 새로운 거 하려고 보니까 보복한 거다. 이런 프레임으로 해서 단식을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새정치민주연합, 민주당 쪽에 있었던 이제 김종인 대표가 찾아오기도 하고 단식 때. 그러니까 철저하게 그러니까 자기 이게 완전 성남시 이익을 대변하는 거죠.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재명인 실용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 데서 나오는 걸 수도 있어 보입니다. 또 역으로 생각하면 약간 너무 성남시만 생각하는 그런 또 행보였기도 하죠. 자, 어쨌든 그러면서 성남시에서 인기가 올라갑니다. 예, 뭔가 그러니까 효능감이라고 이제 정치적으로는 많이 표현을 하는데, 성남 시민 입장에서는 막 무상으로 돈도 들어오고 어쨌건 빚도 갚고 성남시의 기업도 들어오고 하면서 인기가 올라가요. 인기가 올라가면서 이제 서서히 중앙 정치로 눈을 돌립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이. 그러니까 사실은 자치단체장, 그것도 기초자치단체장이 이렇게 뜬 경우가 흔치는 않잖아요. 그죠? 예. 2016년 7월에 당시에 민주당 당대표를 뽑는 전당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제가 출마를 할까요 말까요? 시장직 사퇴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라고 투표를 붙여요. 찬성이 더 많죠? 예, 그만큼 이제 그러니까 민주당 계열, 특히 이때는 약간 강성 지지층, 강성 민주당 지지층 쪽에서 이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약간 제2의 노무현 느낌이랄까요? 이제 비주류인데 뭔가 좀 관심이 가는 사람, 그런 포지셔닝이었던 거죠. 근데 결국 출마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뜨기 시작한 게 이 2016년 말에 박근혜 대통령 촛불 집회에 가서 아주 센 발언들을 하지요. 박근혜는 이미 대통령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아주 세게 공격을 하면서 이때 이제 대선 출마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2017년 문재인 전 대통령이 당선됐던 요때 대선 출마를 하죠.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는 지금이 세 번째 대선 후보입니다. 그때 이제 최성, 안희정 이렇게 4파전으로 진행이 됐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캐치프레이즈가 진짜 교체 이재명은 합니다. 그러면서 병역 면제를 받은 거가 이제 좀 공격 포인트가 되니까 이제 아예 정면 돌파를 하죠. 이 왜 병역 면제가 되냐면 소년공 시절에 용접기계에 이제 다치면서 못 가게 된 거거든요. 팔이 굽었어요. 이제 이재명 후보가 보면. 그래서 나의 굽은 팔을 만든 굽은 세상을 바르게 펴고 싶다 라고 해서 오히려 이게 팔 이렇게 굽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히려 왜 병역 의무를 하지 않았냐는 거를 이렇게 돌파를 합니다. 그때는 문재인 대통령하고 날을 많이 세웠죠. 사실은 지금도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그렇게 감정이 호의적이지 않은 거 아니냐라는 여러 가지 이제 세간의 해석들이 나온 이유가 바로 이때부터 좀 각을 많이 세워온 탓도 있습니다. 이때는 강성이었기 때문에 재벌 해체 이런 걸 주장하거든요. 재벌 기득권이 모인 거다. 문재인 자문그룹에 그래서 비판도 하고요. 자꾸 말 바꾼다. 문재인 지지자들이 문자 폭탄. 이때는 문재인 쪽이 오히려 이 팬덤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문재인 후보를 많이 이제 날을 세우는 비판하는 이재명 후보가 오히려 문자 폭탄 공격을 많이 당했었죠. 그래서 2021년 10월 26일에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에서 회동을 하는데 당시에 이재명 후보가 모질게 했던 거 사과드린다라는 말도 합니다. 이때 모질게 했다는 건 요 대선 과정에서 모질게 했다는 얘기죠. 그랬더니 문재인 대통령이 아, 1위 후보 되니까 그 심정 아시겠죠? 라고 얘기를 하죠. 이때 당시에 막 지지율이 그때 많이 올라가서 실제로 막 결과적으로 3등을 하는데 막 2위까지 치고 올라갔던. 그러니까 어쨌건 2017년 대선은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성남시에 머물렀던 사람을 완전히 중앙 정치로 끌어올리면서 전 국민들에게 특히 민주당 당원과 지지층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켰던 그 2017년 대선이었습니다.